네. 안녕하세요. 에이비오 강덕희입니다. 어, 오늘은 단백질 데모를 맡았습니다. 어, 단백질 요새 어떻게 겉모닝 잘 하고 계신가요?
네.
겉모닝. <laughs> 어, 저희는 겉모닝 당연히 하죠. 그 전에도 했고 어, 계속 하고 있었는데 이제 요새는 겉모닝 소비자를 늘리는 거. 어, 그래서 본사에서도 피비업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겉모닝에는 저희가 아침에 물과 유산균과 단백질이 들어가는데 어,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이 프로틴, 파이토 프로틴 단백질에 대해서 데모를 해볼 거예요. 어, 일단은 단백질이 중요하다라는 것은 저희가 이미 중학생 때 배우잖아요. 가정 시간에 단, 탄지 해가지고. 근데 단백질이 어느 정도 중요한지 아세요? 엄청, 어, 그치? <laughs> 엄청 많이 <laughs> 이렇게 아시죠? 근데 저희가 단백질이 어느 정도 중요하냐면 여기에 영양과 기능 정보가 있잖아요. 보면은 근육과 결합 조직 등 신체 조직의 구성 성분, 효소, 호르몬, 항체의 구성에 필요. 그 다음에 체내 필수 영양 성분이나 활성 물질의 운반과 저장에 필요, 체산 염계 균형, 피에이치의 균형에 필요, 에너지, 포도당, 포도당 지질의 합성에 필요라고 했거든요. 이것을 우리가 매일 아침에 먹을 때마다 주기도문처럼 외우고, 아, 내 몸에 이렇게 피가 되고 살이 된다. 어, 외우면서 드셔야 돼요. 그래야 효과가 더 극대화된다. 근데 이게 그냥 한마디로 이렇게 설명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뭘 만든다. 손톱, 발톱, 머리카락, 피부, 어, 하다못해 우리가 어, 요새 많이 얘기하고 있는 호르몬, 신경 전달 물질. 그러니까 내 생각까지도 좌우하는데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나오거나 멜라토닌이라는 또 이런 수면 이런 호르몬들이 나올 때 단백질이 없으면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만든다. 만든다가 들어가면 무조건 단백질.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중요한 단백질을, 아, 이걸 넣는 게 아니고, 자, 그래서 저희가 간단한 데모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포비돈. 그래서 저희가 그 왜 <clears throat> 평상시에, 아니 제가 현홍 리더님은 되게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신다고 들었어요. 그쵸?
네.
응, 먹는 것도 좀 좋은 거 많이 드시려고 하시고, 그쵸?
네, 잘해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죠. 저희도 사업을 하지만 사실은 막 만나다 보면 그런 걸 먹을 때도 있고 혼자 밤에 몰래 먹을 때도 있고 한데, 중요한 것은 숨만 쉬어도, 숨만 쉬어도 활성산소에 의해서 이렇게 내 몸이 산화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포비돈을 넣어본 거는 산화된 내 몸을 한번 만들어 본 거고, 이 상태에서 자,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포비돈이 이제 섞였잖아요. 근데 또 하나는 여러분 이거 좋아하세요? <laughs> 라면. 네, 라면. 제가 라면은 전 면을 좀 잘 안 좋아해요. 그래서 밥을 항상 좋아하는데, 근데 라면은 맛있어. <laughs> 라면은 너무 맛있지 않아요? 근데 어 이게 그리고 특히나 저는 끓여 먹는 라면보다 생라면을 부셔 먹기를 좋아해요.
아, 맞아.
어, 그쵸? <laughs> 근데
격하게 공감하시네.
맞아, 맞아, 맞아.
어 <laughs>
맛있어.
너무 맛있지.
맛있어, 그죠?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 아까운 생라면을 갖고 올 수가 없어서 사리면으로 누진 라면을 <laughs> 갖고 왔어요. 요걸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내 아까운 생라면을 바삭한 라면을 양보할 수 없기 때문에 생라면을 한번 넣어볼게요.
누진라면.
어차피 이제 사-, 내 몸이 이제 하루 동안 산화된 상태에서 어, 오늘 너무 피곤했어. 내가 맛있는 나에게 선물을 주겠어 하면서 맛있는 라면을 한쪽은 먹어볼게요. 또 한쪽은 뭐냐면 어, 라면도 물론 이제 밀가루로 만들었지만 진짜 말 그대로 밀가루.
음.
밀가루도 밀가루 음식 좋아하세요? 면?
어.
어, 면 <laughs> 엄청 좋아하시죠? 그리고 왜 나이가 들어갈수록 면을 좋아하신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렇게 치아가 약해지고, 어, 이러시면서 쉽게 먹을 수 있는 후루룩 하면 진짜 후루룩 들어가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근데 제가 진짜 이거를 뭐 때 많이 느꼈냐면은 우리 운동한 거 뭐죠? 살 뺀 거. 줌비스. 줌비스 할 때 채소 줌비스 하셨죠? 아, 줌비스 안 하셨네.
늘 그 식단이세요?
아, 늘 그 식, 대단하시네. 늘 그 식단이세요? 제가 진짜 그 식단을 먹어보고 양이 얼마 안 되는데 엄청 오래 먹는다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근데 면은 정말 금방 먹지 않아요? 근데 요런 밀가루를 또 한쪽 몸에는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현옥 리더님이 나는 좀 그래 이렇게 좋다니까 주기도문을 외우면서 한번 프로틴을 먹어볼게 해가지고 프로틴 이제 대두 콩으로 만든 거죠. 순식물성 백 퍼센트 식물성이에요.
와, flex.
네.
저렇게 많이 넣고 flex.
아니 사실 이렇게 조금 남길까 하다 에이 <laughs> 오늘 다 넣어 다 털어넣었어.
데모는 과감해야 돼. 어.
아, 어떤 날 제가 더 피곤한 날 힘든 날 단백질을 나에게 주는 보상이라면 한 스쿱 더 넣을 때가 있거든요. 약간 그런 마음으로.
음.
그래서 자, 먹은 몸을 한번 이거 벌써 이거 라면은 벌써 막 이상해져.
어, 벌써부터 막.
이거 어떡해.
어. 어.
이거를 우리 아이들이 봐야 돼. 근데 인간은 망각의 동물인지라 이걸 한 번 본다고 안 먹지 않습니다. 계속 보여줘야 합니다.
때마다 색깔이 너무 진짜 끔찍해요.
네, 진짜 이 끔찍한 색깔로 이렇게 변해가죠. 근데 이게 얘네가 변하는 게 아니에요. 내 몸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 이렇게 보면은
오.
새까매요.
진짜 이거는 제가 처음 했을 때 이건 약간 먹물화되어 가는데? 어, 그쵸?
어머.
그리고 단백질을 먹은 몸은 어때요?
맑아.
자, 이거는 항산화가 되고 있는 거죠.
음.
영양도 채워주면서 그리고 또 모든 그 구성 성분이 되면서 이렇게 됐을 때 내 몸이 자, 얘는 어.
얘는 더, 아, 이거 누가 누가 더 나쁜가?
어쩌다 그렇게 됐죠?
아, 근데 얘는 또 튀겼으니까 라면이 훨씬 더 나쁘긴 하겠죠. 예. 근데 이 몸이, 자, 내가 피곤해서 그냥 어, 하루를 열심히 고생하고 보내고 나서 먹는 게 어떠냐에 따라서 내 몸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아, 뭐 한 번은 괜찮아요. 그럼 어쩌다는 괜찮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얘네를 오 년, 십 년, 십오 년 생각 없이 계속 이런 것들을 먹으면 내 몸이 정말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요새는 정말 생각하셔야 될 게 아이들 인스턴트 음식 많이 먹잖아요. 그런데 어, 완전히 그러면 그렇다고 뭐 라면과 밀가루를 그럼 끊어야 되냐, 아예 먹지 말란 말이냐라고 하는데 사실 인간적으로 그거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조금 다섯 번 먹을 거 세 번 먹고, 어, 다섯 번 먹을 거 세 번 먹고 뭘 대신 먹어주자? 프로틴. 프로틴을. 그래서 이제 이래요. 예를 들어서 얘네들을 이렇게 먹었으면은 프로틴을 평소보다 뭐 두 배 먹는다든지, 안 좋은 걸 내가 더 먹었으면 좋은 걸 더 두 배를 챙겨 드시면 아마 좋지 않을까. 그래서 겉모닝이 또 이러한 단백질이 아침에 겉모닝을 하시잖아요. 또 아침에 드시면 더 좋은 이유 아시죠?
네. 음, 네.
혹시 단백질 드시고 계세요? 이제 드실 거죠?
네.
<laughs>
두유 먹어요, 두유.
어, 두유, 어, 단백질, 그렇죠. 저희 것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단백질을 잘 균형 있게 챙겨주시는데 그때 중요한 것은 일단은 동물성, 식물성 이 있을 때, 어, 그렇지 않아도 우리는 달걀이라든가 그 모든 거에서 동물성 단백질은 이미 넘치도록 채우고 있어요. 고기도 많이 먹잖아요. 이제 건강식을 하신다니까 그러지만 저는 고기를 항상. 근데 식물성 단백질이 부족하더라. 그래서 아침에 식물성 단백질을 이렇게 드시면 어, 자, 우리가 잠자는 사이에 긴 수면 공복 상태 동안에 어떠냐면요. 근육 단백질이 합성이 감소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났을 때 내 몸이 단백질이나 이런 것들이 영양이 다 고갈된 상태잖아요. 일단 수분부터 부족하고, 그러니까 내 몸에 먼저 뭘 채우느냐가 진짜 중요한 거예요. 단백질도 먹고, 어, 뭐 물도 먹고 영양소도 먹고 다 먹는데 먹는 순서가 진짜 중요하더라 이런 거죠. 그래서 아침에 이런 것들을 더 드시면은 그 하루에 그 세로토닌, 행복 호르몬 자체도 단백질을 통해서 나온다고 하니까, 어, 이렇게 또 우리가 아침에 꼭 단백질을 먹어줘야 하는 거고, 또 아침에뿐만 아니라 삼시세끼 다 골고루 나눠서 드셔야 되는데, 또 우리가 또 이제 새롭게 나온 아이가 있죠. 그러니까 비슷해 보이지만은, 어, 여기 약간 다르죠. 얘는 뉴트리파이토 프로틴 하이드라 액티브. 하이드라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어, 뭔가 이렇게 화장품 얘기할 때, 어, 맞아요. 여기서 히알루론산이 더 들어가 있어요.
아.
히알루론산이 뭐냐면 수분 폭탄. 그러니까 이제 그 분자, 수분 분자를 끌어들일 때 제가 갑자기 생각했는데 이천 배인가? 이천 배의 수분을 더 머금을 수 있는 그 하이, 그래서 우리가 바를 때도 수분을 위해서 그런데 이런 아이를 먹어주면 음, 어떻겠느냐. 그리고 또 얘는 저분자로 잘게 쪼갰어요. 그래서 우리 몸에 흡수가 쉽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진짜 아는 게 아니라 이 단백질을 어, 많이 권하죠. 굿모닝 전에도 이미 많이 권했었는데 제일 소비자분들, 저희 엄마부터 들었던 얘기가 뭐냐면 소화가 안 돼. 어, 이 단백질을 드시면 소화가 안 되신대요. 근데 <laughs> 지금은 이제 꽤나 제가 시작한 지 몇 년이 지났으니까 지금은 억지로 드셔가지고 지금은 너무 잘 드세요. 이거를 안 드셔도 어, 바디피나 이런 걸 너무 잘 드시는데, 근데 그거는 왜 그러냐면 이제 이런 것 같아요. 내 몸에 어떤 그런 그 영양분이 많이 없었을 때, 못 보던 그런 것들이 들어왔을 때 우리 몸에서는 처음부터 어, 좋은 영양 들어오네 하면서 반기는 게 아니라 먼저 뭐냐면 어, 내가 아닌 거, 어, 이상한 거 들어와서 일단은 보류하고 얘를 알아보는 시간이 우리 몸에도 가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분들은 소량씩 꾸준히 드셔보시는 걸 권해드리고, 근데 또 요번에 나온 건 대신에 이거는 저분자로 어, 이렇게 잘게 쪼개진 상태이기 때문에 소화가 더 쉽더라. 어, 라고 해서 이게 더 이렇게 단백질이 사실은 콩단백질이 우리가 몸에서 어떤 걸 먹었을 때 소화 흡수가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세포가 먹느냐 안 먹느냐인데 잘 안 됐던 게 좀 문제였어요. 소화 흡수가. 네. 왜냐하면 보통의 사람들은 이미 이런 식습관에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잘 소화가 안 돼요. 그래서 이 효율성이 좀 떨어졌던 거. 근데 이제 그거를 이걸로 보완을 또 하게 된 거죠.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 암웨이에는 이렇게 중요한 단백질이 지금 저기도 있지만 쿠키에도 들어가 있고 이번에 또 스틱으로도 나왔잖아요. 간편하게 여행 갈 때도 이거 이렇게 싸갖고 다니는 게 아니라 한 포, 두 포 가지고 가서 때때마다 이렇게 넣어서 먹을 수 있으니까. 왜냐하면 요새 사람들은 돈보다도 편리성을 중시해요. 어. 그러니까 또 요 정도 돈은 투자하고 내 편리한 걸 더 좋아하기 때문에 어, 선택의 폭이 너무 다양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단백질을 요소 요소 또 아이들 안 먹는 아이들도 이렇게 끼워 넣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단백질 데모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